자, 808번 보겠습니다. 두 곡선이 여기서 만난다. 자, 만난다란 말은 무슨 말이야? 둘 다 이 점을 지난다는 뜻이겠죠. 자, 지나니까 대입하면 되겠죠. y에 0, x에 1 넣으면 0은 1 더하기 a. 그래서 a는 마이너스 1이다. 첫 번째. 두 번째, 얘도 넣어야 되겠죠. 얘도 지나니까 0은 1 더하기 b. 그래서 b도 마이너스 1이다. 식을 다시 정리하면 y는 x세제곱 마이너스 x라는 식 하나, y는 x제곱 마이너스 1이라는 식 하나, 그리고 이 두 식에서 둘러싸인 도형. 자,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 구하는 거 어떻게? 서로 갖다 놓죠. 서로 갖다 놓자. 자, 넘겨오면 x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은 0이고, 잠깐만. 네, 조립제법 쓰면 되겠죠? 그러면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고 1로 되겠네. 1, 1, 0, 0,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0이다. 자, 그럼 얘는 써보면 x 마이너스 1에 x제곱 마이너스 1이 0이고, 인수분해 또 하면 x 마이너스 1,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1은 0이고, 그래서 얘가 x 마이너스 1의 제곱에 x 플러스 1이 0이다. 그쵸? 그래서 1하고 마이너스 1이다. 자, 이거를 그래프를 그리죠, 우리. 그럼 어떻게 그려? 여기가 마이너스 1이고 1이고. 자, 1에서 우리 중요한 건 뭡니까? 1에서 제곱이다. 그치? 완전 제곱식 있으면 여기서 접한다는 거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1은 스쳐 지나가고 1에서 접하니까 이렇게 올라가는 요 넓이를 구한다. 됐어요? 자, 우리 이 넓이를 구할 겁니다. 그러면 우리 두 가지 방법이 있죠. 만약에 그냥 적분으로 계산하자. 그러면 integral 마이너스 1부터 1까지에 어떻게 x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1의 dx 이렇게 계산하면 되고, 우리 공식도 있었다. 그치? 공식이 뭡니까? 12분의 절대값 a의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4제곱이다. 우리 3차 이렇게 접할 때 쓰는 공식 있죠. 그래서 이걸 쓰면은 12분의 1이고, 그쵸? 자, a가 여기 1이니까 1인 거죠. 베타가 큰 수 1 빼기 알파가 마이너스 1이죠. 그러면 2의 4제곱, 2의 4제곱은 얼마? 16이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4로 약분하니까 3이고 4, 4, 16이니까 결과가 얼마? 3분의 4다. 이렇게 계산해도 되고요. 아니면 그냥 우리 적분 계산하셔도 됩니다. 자, 두 곡선으로 둘러싸인, 자, 역시 x세제곱 마이너스 2x제곱이랑 x제곱 마이너스 2x로 둘러싸였으니까 이렇게 되겠죠. 서로 갖다 놓자. 넘어오면 마이너스 3x제곱 플러스 2x가 0이 되겠고, x로 묶어주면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2가 0이다. 인수분해하면은 x 마이너스 1, x 마이너스 2가 0이고, 자, 그래프를 좀 그려보면은 이렇게 생겼고, 여기가 하나가 0이고 하나가 1이고 하나가 2고, 둘러싸인 넓이는 이거다. 그쵸?
자, 넓이 구할 때 중요한 거 뭡니까? 위에 아래인지 중요한 거죠. x축 위쪽이면은 식 그대로 x세제곱 마이너스 3x제곱 플러스 2x의 dx가 되겠고, 아래쪽에 쓰면 뭐 해야 돼? 1부터 2까지는. 자, 여기 아래쪽이다, 그치? 부호 반대로 가야 되겠죠? 마이너스 x세제곱 3x제곱 마이너스 2x의 dx. 자, 선생님처럼 이렇게 안에서 부호 반대로 바꿔도 되고 마이너스를 앞에 써도 되고 상관없죠. 어쨌든 부호를 바꿔야 된다라는 것만 좀 인식을 해주면 됩니다. 자, 계산을 하면 되겠네 이제. 그러면 4분의 1 x의 4제곱 마이너스 x세제곱 플러스 x제곱에 1에서 0까지 되겠고, 얘는 마이너스 4분의 1 x 4제곱이고 x 세제곱이고 마이너스 x제곱에 2에서 1까지다. 자, 얘는 1, 0이니까 0은 할 필요 없으니까 1만 하면 되겠죠. 그러면 4분의 1 마이너스 1 플러스 1이 되겠고, 자, 두 번째는요. 하나씩 넣으면은 마이너스 4분의 1에 2의 4제곱 16 빼기 1, 쌤이 각각 합니다. 그래서 8 빼기 1, 그 다음에 마이너스 2에 4 빼기 1 이렇게 되겠죠. 없어져서 얘는 4분의 1이 되겠고, 얘는 15니까 마이너스 4분의 15가 되겠고, 얘는 플러스 7이 되겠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3이 되겠죠. 얘네들끼리 계산하면은 마이너스 4분의 14가 되겠고, 뒤에는 얼마입니까? 4가 되겠죠. 4는 4분의 16이니까 계산하면 4분의 2가 되고, 결과적으로는 얼마? 2분의 1이다. 그쵸? 그래서 최종 결론은 2분의 1이다. 뭐 요렇게 오면 되는 거겠죠. 자, 포인트 알겠죠? 포인트는 둘러싸인 넓이다 서로 갖다 놓고요. 그래프를 구하 x, 자, 넓이는 극대극소는 필요 없습니다. 우리가 x 절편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x 절편 찾고, x축보다 위쪽은 식을 그대로 쓰는 거고, x축보다 아래쪽은 부호를 반대로 바꿔서 쓴다. 여기가 핵심 포인트죠. 자, 그 다음에 810번. 곡선이 이거와 이 곡선 위에 점, 여기서의 중요한 포인트 뭐야? 접선이라는 거겠죠. 자, 접선이 뭡니까? 접선. 접선. 우리 접선 구할 때 세 가지 방식으로 씁니다. 첫 번째, 접점이 필요하겠죠. 접점은 마이너스 1,2가 되고, 두 번째, 접선의 기울기. 자, 접선의 기울기는 미분하고 x에다가 여기 x값을 넣으면 되겠죠. 기울기는 마이너스 2가 된다. 그래서 세 번째 식을 쓰면은, 자, 기울기 쓰고 x는 부호 반대, y는 그냥 그대로라고 쓰면 되겠죠. 그래서 식 정리하면 결과적으로 y는 마이너스 2x, 얘가 접선의 방정식이다. 그러면 접선의 방정식이랑 그래프랑 둘러싸인 넓이라 그랬으니까 뭐 하면 돼? 서로 같다라고 놓으면 되겠죠. 자, 서로 같다 나오니까 x제곱 플러스 1이랑 누구랑 마이너스 2x랑 같다. 그래서 넘어오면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1은 0이 되겠고, 이거 인수분해 되네. 완전 제곱식이네. 됐죠? 자, 그래프를 좀 그려보면 완전 제곱식입니다. 완전 제곱식이니까 꼭지점은 마이너스 1,0이 되겠죠.
그리고 아래로 볼록이니까 이렇게 생긴 그래프다. 자, 근데 이건 뭐야? 뭐랑 둘러싸인 거? 접선 y축이랑 둘러싸였어. y축 어디? 여기니까 요 넓이 구하라는 거죠, 결과적으로. 자, y축이니까 y축은 x가 0이라는 값이야, 그치? 그래서 우리는 integral 마이너스 1부터 0까지 식은 우리가 했던 식 갖고 오면 되겠죠. 이렇게 놓으면 되겠죠? 자, 그래서 정리를 하면은 3분의 1 x세제곱 x제곱 플러스 x의 0에서 마이너스 1이고, 자, 상단이 0이면 위에가 상단이 0이면은 반드시 다 써줘야 됩니다. 0, 아래 끝이 0이면 쓸 필요 없는데 0이면 써줘야 돼. 0 빼기 마이너스 1의 세제곱하면 마이너스 1이니까 플러스 1이 되겠죠. 그 다음 얘는 0 빼기 마이너스 1의 제곱은 마이너스 1이겠고, 그 다음 여기는 0 빼기 마이너스 1이니까 플러스 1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3분의 1이고 마이너스 1이고 플러스 1이고, 그래서 최종 결론은 3분의 1이다 해서 정답은 1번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곡선 y는 x의 세제곱과 이 곡선 위의 점에서의 접선이네 또, 그치? 자, 3단계 첫 번째 접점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두 번째 기울기 y를 미분하면 3x 제곱이고 x에다 마이너스 1 넣으면은 기울기는 3이 되겠죠. 그래서 3단계 세 번째 식 만들면은 기울기 쓰고 x는 부호 반대 y는 그냥 그대로. 그럼 정리하면 3x 플러스 2, y는 3x 플러스 2가 접선의 방정식. 그럼 누구랑 x세제곱이랑 접선의 방정식 3x 플러스 2로 둘러싸인 넓이니까 서로 같다라고 넣으면 되겠죠. 자, x세제곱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2가 0이 되겠고요. 조립제법 써야 되는데 마이너스 1로 되겠죠. 고민할 필요 없이 요거 쓰면 됩니다. 0. 자, 2차 없으니까 0 꼭 써줘야 되고, 그 다음에 우리 마이너스 1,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2가 0이다. 자, 식 쓰면 x 플러스 1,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가 되겠고, 얘는 또 인수분해 하니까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2, x 플러스 1 되죠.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하면은 x 플러스 1의 제곱에 x 마이너스 2가 0이다. 그래서 식은 마이너스 1하고 2가 되겠고, 자, 그래프를 그려보면은, 자, 마이너스 1이랑 2라는 점을 지나는데 많이 중요한 거 마이너스 1에서 제곱이다, 그치? 제곱이란 말은 접한다. 그러면 3차 플러스니까 올라가다가 접하고 다시 2에서 올라가는 이런 그래프. 그래서 결과적으로 구하라는 건 이거 넓이 구하라. 그쵸? 자, 3차에 접했어. 우리 뭐야, 공식 있다, 그치? 12분의 절대값 a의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4제곱이다.
이렇게 해서 12분의 1이고 얘는 3의 4제곱이니까 81이겠고 3으로 약분하면은 27 해서 얼마? 4분의 27이다. 이렇게 공식 써도 되고, 저는 계산할래요 하는 사람은 마이너스 1부터 2까지 그래프가 아래쪽에 있으니까 뭐야? 부호 반대 가야 되겠죠. 어떤 식 쓰면 돼요? 요거 쓰면 되겠죠. 부호 반대로 우리는 3x 플러스 2는 2의 dx다. 요 식으로 계산을 해도 되겠죠. 됐죠? 아무래도 공식 쓰는 게 좀 편하죠, 계산이. 자, 그 다음 곡선 이거 위에 두 점에서의 접선으로 둘러싸인. 자, 우리 뭡니까? 접선이 이번에는 몇 개? 두 개가 등장한다, 그치? 두 개가 등장하니까 두 개 다 찾아야겠네. 자, 첫 번째 접점 0, 마이너스 3. 두 번째 기울기 하려니까 얘를 미분을 좀 해주자. 미분하면 마이너스 2x 플러스 4가 되겠고, x에 0 넣으니까 기울기는 4가 되겠네. 그래서 y는 기울기 쓰고 x는 부호 반대, y는 그대로니까 결과적으로 정리하면 4x 마이너스 3이다. 얘가 첫 번째 접선의 방정식. 자, 두 번째 것도 뭐 있어? 4, 마이너스 3이 있다. 그치? 기울기 x에 4 넣으니까 마이너스 8 플러스 4니까 마이너스 4가 되겠고, 세 번째 식을 만들면은 기울기 쓰고 x는 부호 반대, y는 그냥 그대로. 그래서 y는 마이너스 4x 플러스 16이니까 플러스 13. 얘가 두 번째 접선의 방정식. 됐어요? 자, 그러면 우리 접선의 방정식 두 개니까 조금 복잡하니까 우리 좀 식을, 그래프를 조금 더 디테일하게 그려볼게요. 자, 그래프를 그릴 건데 여기는 썼으니까 필요 없으니까 지우고 접선의 방정식만 살려두고, 자, 2차 함수 그래프 그릴 거니까 꼭지점 찾아야겠죠. 꼭지점 찾는 거 표준형 만들어도 되고, 우리 미분 배웠으니까 그냥 미분해서 0 되는 거 찾아도 되겠죠. 그럼 x가 2가 꼭지점, y값은 대입하면 되죠. 마이너스 4 플러스 8 마이너스 3이니까 1. 아, 2,1이 꼭지점이겠구나. 그 다음에 y절편은 마이너스 3이니까 대충 뭐 요런 느낌으로 그려지겠죠. 됐어요? 자, 근데 어디서 그렸어? 우리가 보면은 0, 마이너스 3 여기겠죠. 0, 마이너스 3에서 접선을 그리고 그 다음에 요거랑 요거 써야겠죠. 두 번째는 4, 마이너스 3이니까 이쯤에 되겠다. 그치? 이렇게 접선을 그렸어. 그림이 조금 표현하기 어려운데 어쨌든 이렇게 그려진다는 거죠. 그래서 둘러싸인 넓이 이거를 구하라 라는 거야. 이해됐어요? 자, 얘네 둘이 만나는 점도 확인 잠깐 해주면 4x 마이너스 3은 마이너스 4x 플러스 13이 되겠고, 넘어오면은 8x가 16이 되겠고 x는 2가 되겠죠. 아, 그쵸? 여기 꼭지점 그대로 올라와서 여기도 2가 된다. 그치? 자, 그럼 우리 어떻게 할 거냐면은, 쌤 그림이 조금 못생겨서 그런데 혹시나 본인이 그린 걸 잘 볼 수 있는 사람은요, 조금 다시 정리하면은 2차식이 이렇게 있고 여기가 이렇게 있고 접선이 올라와서 지금 이렇게 이렇게 만나는 거죠. 그래서 보면은 여기가 이 x는 2라는 선을 기준으로 좌우가 대칭되게 돼 있죠. 대칭되니까 우리는 요거 한쪽 라인만 구해서 뭐 하면 돼? 곱하기 2를 하면은 반대쪽 라인 넓이까지 구할 수 있다. 됐어요? 요런 방식으로 할 겁니다. 저는 확신을 못합니다 하는 사람은 뭐야? 양쪽 다 구하면 되겠죠. 됐어요? 자, 그럼 한번 정리해 볼게요. 둘러싸인 넓이. 자, 여기 x점이 뭐야? 4, 마이너스 3이고, 근데 얘보다는 이쪽이 편하겠네. 여기가 0, 마이너스 3이야. 그치? 여기가 x값이 2였잖아. 즉 x가 0부터 2까지라고 하면 되겠죠. integral 0부터 2까지. 우리 둘러싸인 넓이 구하는 방법 두 가지 뭐야? 두 번째 방법, 식이 있으면은 위의 식에서 아래 식을 빼는 거겠죠. 위의 식이 누구였어? Y는 4x-3이었으니까 여기 4x-3에서 빼자. 누구를? 아래식 2차식이다, 그치? 2차식 누구야? 얘다, 그치? 빼면은 부호 반대로 다 가니까 우리 뭐라 하면 돼요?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3의 dx다. 이렇게 정리하면 되고, 이거를 뭐해? 양 반대쪽도 있으니까 곱하기 2를 하겠다는 거겠죠. 이해됐죠? 자, 식 다시 한번 정리하면은 얘는 x제곱, 다 없어지네. 그냥 이것만 남았네. 그럼 얘는 2에 얼마? 3분의 1의 x세제곱에 2에서 0까지가 되겠고, 그럼 얘는 2 곱하기 3분의 8이 되고, 그래서 결과적으로 3분의 16이다. 정답 5번이다. 자, 우리 뭐가 좀 복잡해. 그러면 그래프를 그려서 일단 상태를 좀 파악하는 거고요. 그 안에서 나름의 규칙들을 찾아서 가다 보면은 계산의 과정을 조금 더 줄일 수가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813번. 자, 1번 2,0에서의 그은 두 접선의 방정식. 자, 2,0이라고 한다면 뭐죠? 여기서 말하는 접점이 아니죠. 그쵸? 접점이 아니니까 우리는 뭐 하자? 접점 모르니까 첫 번째 뭐 하면 돼? 만들어줘야 되겠죠. A, a제곱 마이너스 3a 플러스 3. 두 번째 접선의 기울기, 미분하고 a를 대입하는 거니까 2a 마이너스 3이 되겠죠. 세 번째 식을 만들면은 2a 기울기 쓰고 어떻게? X는 부호 반대, y는 그냥 그대로니까 a제곱 마이너스 3a 플러스 3이다. 이렇게 가면 되겠죠. 그리고 얘네가 2,0을 지나니까 2,0을 대입하면 되겠죠. 그래서 y에 0 넣고 x에 2 넣었어.
전개해주면은 4a 그 다음에 마이너스 2a 제곱이고 마이너스 6 플러스 3a가 되고 그 다음에 a제곱 마이너스 3a 플러스 3 이렇게 되겠죠? 자, 정리하면 0은 마이너스 a 제곱이고 3a, 3a 없어지니까 플러스 4a가 되겠고 마이너스 3 플러스 3이니까 우리는 마이너스 3이 되겠네. 자, 그래서 a제곱 마이너스 4a 플러스 3은 0이고 마이너스 곱해서 인수분해하면 a 마이너스 1, a 마이너스 3이 0이니까 a는 1 또는 3이 나온다. 자, 그래서 a에 1 여기다 넣으면 되겠죠. 접선의 방정식. A에 1 넣으니까 뭐가 돼? 마이너스에 x 마이너스 1에 1 넣으니까 뒤에 플러스 1이 되겠고 식 정리하면 마이너스 x 플러스 2. 아, 첫 번째 식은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2라는 식이 하나. 두 번째는 3이니까 3을 넣으면 y는 3 넣으니까 3이 6 빼기 3이니까 3이 되죠. 그러면 3에 x 마이너스 3이 되고 뒤에는 9 빼기 9 플러스 3이니까 3이 되겠고 얘를 정리를 하면은 3x 마이너스 9 플러스 3이니까 마이너스 6. 그래서 y는 3x 마이너스 6이다 라는 게 두 번째 식이 되겠죠. 자, 그 다음 두 번째. 그럼 1번 해결됐죠? 자, 두 번째. y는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3과 1의 두 접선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 구하라. 자, 도형의 넓이 구하라. 근데 좀 복잡하니까 그래프 그려야 되겠죠. 자, 그러려면 얘를 좀 그려야 되는데 꼭지점을 찾으려고 보니까 미분을 해버려. 그냥 2x 마이너스 3이 0이니까 아, x는 얼마가 돼? 2분의 3이겠네. 오, 2분의 3 불편한데. y 값은 대입을 하면은 4분의 9가 되고 마이너스 2분의 9가 되고 플러스 3이 되고 얘는 4분이니까 마이너스 4분의 9가 되고 얘는 4분의 10이니까 얘는 4분의 3. 자, 꼭지점은 2분의 3, 4분의 3. 2분의 3, 대충 찍어서 2분의 3, 4분의 3이라고 표현을 하고 아래로 볼록이니까 대충 뭐 요렇게 생겼겠죠. 복잡할 것 같으니까 필요 없는 건 계산 끝난 건 지워버리고. 자, 그 다음에 첫 번째 2,0에서 그렸어. 2,0은 이쯤 되겠네, 그치? 얘가 2분의 3, 2분의 3이 1.5니까 2가 이쯤 된다면 그리면 접선 그리면 이렇게 하나 그려지겠고 이렇게 하나 그려지겠죠. 조금 더 갈까? 이렇게 그려지겠네. 이해됐어요? 그럼 둘러싸인 넓이니까 우리 위에 문제랑 다른 거는 좌우 대칭은 안 된다, 그치? 좌우 대칭은 안 되니까 하나하나 따로따로 그려야 되겠죠.
됐어요? 자, 여기랑 여기였고, 우리 아까 전에 했을 때 a가 1이랑 3이었죠. 왜냐면 접점 때문에. 우리 접점을 a로 놨으니까 얘가 x가 1이 되겠고 얘가 x가 3이 되겠죠. 접점이니까. 그쵸? 우리가 아까 접점을 a, a0 이렇게 놨잖아. 그럼 x값은 a였으니까. 그래서 접점이 중요합니다. 이렇게까지 하면 끝났어. 자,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이거는 좌우 대칭이 아니니까 식을 다 써야 되겠죠. 자, 처음에 어디 1부터 어디까지? 여기서 갈리잖아, 그치? 그러니까 어디까지? 2까지. 1에서 2까지. 구할 때는 어떻게? 위의 식에서 아래식 빼는 거죠. 위의 식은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3이었고 아래 식은 누구야? 2차 함수. 얘가 되겠다, 그치? 얘를 빼버리니까 빼면 부호 반대니까 이렇게 되겠죠. 두 번째 더하기 어디 1부터 2부터죠. 2부터 어디까지야? 여기 3까지 왔다, 그치? 2부터 3까지에 자, 위의 식 2차식이니까 2차식 그대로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3에서 빼기 아래 1차식, 1차식 누구야? 이거다, 그치? 빼버리니까 마이너스 3x 플러스 6의 dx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얘를 정리하면 되겠네. 이제는 얘는 끝났으니까 지워버립시다. 자, 정리를 해버리니까 얘가 integral 1에서 2까지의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의 dx가 되겠고 더하기 얘는 2의 3회까지니까 x제곱이고 마이너스 6x 플러스 9의 dx다. 이거 구하라는 거겠죠. 그럼 이제 계산하면 되죠. 자, 계산을 해보니까 얘는 3분의 1 x세제곱 <clears throat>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x의 2에서 1까지고 더하기 그 다음은 3분의 1 x세제곱 마이너스 3x제곱 더하기 9x의 3에서 2까지겠고 자, 대입을 해주면 3분의 1에 8 빼기 1, 얘는 4 빼기 1, 그 다음에 2 빼기 1 되고 그 다음에 3분의 1에 27 빼기 8이 되겠고 마이너스 3에 9 빼기 4가 되겠고 그 다음 플러스 9에 3 빼기 이렇게 되겠죠. 자, 정리하면 얘는 3분의 7이 되고 3이니까 마이너스 3에 플러스 1이 되겠고 그 다음은 3분의 27에서 8 빼면 19죠. 19가 되고 얘는 5니까 마이너스 15가 되겠고 1이니까 플러스 9가 되겠다. 그치? 자, 이렇게 계산하면은 3분의 얼마니? 26. 요렇게 하면 마이너스 2, 요렇게 하면 마이너스 17, 요렇게 하면 마이너스 8. 그럼 마이너스 8 되겠고 마이너스 8은 3분의 26이고 8은 마이너스 3분의 24가 되겠네. 그래서 결론은 3분의 2가 된다. 요렇게 하면 되겠죠. 됐죠? 뭐 계산은 여러분 잘 할 수 있으니까 기본 하는 방식만 좀 익히면 좀 수월하게 할 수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자, 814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곡선과 x축 및 직선 K로 둘러싸인 넓이가 서로 같을 때, 자, 이 문제 포인트 뭡니까? 도형의 넓이가 같다. 자, 도형의 넓이가 같다. 근데 x축 기준으로 위아래 나눠진다. 그치? 그러면 우리가 그냥 적분으로 했을 때는 얘는 플러스 값이 나오겠고 얘는 아래쪽에 있으니까 뭐가 나와? 마이너스가 나온다. 근데 넓이가 같단 말은 결과적으로 이 적분의 절대값상으로는 같다는 뜻이겠죠. 그럼 예를 들어서 얘가 10이라고 한다면 적분하면 얘는 마이너스 10이 된다는 거죠. 그 말은 뭐야? 둘이 더하면 뭐가 된다? 0이 된다. 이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넓이가 같다라고 할 때 가장 중요한 건데, 넓이가 같다라고 한다면 마이너스 2부터 k까지 적분했을 때 그 적분의 값은 0이 된다라는 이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마이너스 2부터 어디까지? K까지. 적분 누구? X제곱 플러스 2x의 dx를 적분을 했더니 얘가 뭐가 된다? 0이 된다. 이해되죠? 자, 그럼 계산하면 3분의 1 x세제곱이고 얘는 x제곱이고 얘가 k고 마이너스 2가 되고 얘가 0이 돼야 되겠죠? 자, 대입하면 3분의 1 k 세제곱 마이너스 8이니까 플러스 8로 바뀌겠고 얘는 k제곱에 얘는 뭐가 돼? 마이너스 4가 되고 0이 되겠죠. 자, 계산하자. 3을 곱해버릴게요. k 세제곱 플러스 8이 되겠고 3k제곱 마이너스 12가 0이 되겠고 k 세제곱 플러스 3k제곱 마이너스 4가 0이 되니까 뭐에 조리제법 써야겠죠. 1, 3, 2차, 1차 없고 마이너스 4가 되겠고 1로 하면 되겠네. 그쵸? 1, 1, 4, 4, 4, 4, 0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식을 정리하면은 k니까 k 마이너스 1 하나랑 k제곱 플러스 4k 플러스 4가 0이 되겠고 k 마이너스 1이고 k 플러스 2의 제곱이 0이고 그래서 k는 1이 나오거나 또는 마이너스 2가 나오는데 k가 양수라 그랬죠. 양수라 그랬으니까 결과적으로 뭐만 가능하다? 1만 가능하다. 요렇게 계산하면 되겠죠.